안녕하세요. 고모키친입니다. 요즘 고구마 축제도 있고 고구마철이 되었네요. 오늘은 고구마를 부서지지 않고 깔끔하게 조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엄청 간편하답니다. 고구마를 직육면체로 썰어줍니다. 당근도 고구마처럼 썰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가로로 이 등분해서 썹니다. 대파도 같은 길이로 썰어주세요. 씨를 뺀 청양고추도 네모난 모양으로 썹니다. 재료 준비가 다 되었네요. 프라이팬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붓고 다시마를 넣습니다. 양조간장 두 큰술, 참치액 한 큰술, 쯔유 한 큰술, 미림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, 포도씨유 한 큰술을 넣고 불을 켭니다. 양념이 끓어오르면 다시마를 건져내고 고구마와 당근을 넣어줍니다. 중불을 유지하고 뚜껑은 덮지 않습니다. 칠 분 후에 양파, 대파, 청양고추 넣어주세요. 오 분 후에 약불로 줄이고 간을 보고 모자라는 것은 더해줍니다. 상태를 보면서 이 분 정도 더 졸인 후 불을 끕니다. 통깨 솔솔 뿌리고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섞어줍니다. 아주 간단하게 깔끔한 고구마 반찬 다 되었어요. 칼칼한 것이 좋으시면 고추를 매운 것을 넣으세요. 맛있게 만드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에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